이번 시간은 타입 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입 툴은 문자를 입력하는 도구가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 일러에서 타입 툴을 이용해서 글씨를 썼을 때 만약에 인쇄를 맡긴다 그랬을 때는 거기서 사용한 그 글꼴 파일도 함께 전달해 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게 하기 싫다 그러면 글씨를 그림 형식으로 변경을 해 주어야 돼요. 자, 그 방법은 자, 문자 프레임 선택을 하고요. 자, 문자가 써 있는 거기를 클릭하라는 소리죠. 그런 다음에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Create Outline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자, 얘를 누르시게 되면 글자의 속성은 잃어버리고 바로 문, 어, 그림 형태가 된다는 거죠. 자, 단축키로는 컨트롤 플러스 Shift, 컨트롤 Shift 동시에 누르고요. 영어 O자예요. 예, 영자 가지고 영문자 O자, outline에 요 O자를 쓰는 거예요. 자, 타입 툴에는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타입 툴은 가로 글씨, 자, 수평으로 옆으로 쭉 가는 그런 글씨를 입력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Area Type Tool은 어떤 영역 안에, 자, 여기 별을 그려놓고요. 요 별 영역, 도형 안에 이렇게 그리고, 어, 글자를 입력할 때는 Area Type Tool 역시 수평으로 입력이 되고요. 그 다음에 Path on a, 어, Path on a, 아니, Type on a Path Tool, 요거는 path 선 위에다가 글씨를 입력할 때, 자, 예를 들면 여기에 청자를 따라가게끔 여기 이제 pen tool 이용해서 이렇게 path를 하나 만들고 그 위에다 글씨를 쓸 때는 바로 예, path상의 글자 바로 이 메뉴를 이용하고요. 그 다음에 세로 글씨 쓸 때 이런 식으로 쓰고 싶다 그랬을 때는 예, Vertical Type Tool로 세로로 글씨를 쓸 수 있고요. 자, 영역 안에다 글씨를 쓰는데 이번에는 세로로 쓰고 싶어요. 자, 이렇게 영역이 있는데 이렇게 세로로 글씨를 쓰고 싶다 그랬을 때는 Vertical Area Type Tool로, 그리고 path를 따라 흐르는 글자를 세로로 쓰고 싶어요. 자, 이렇게 보면 세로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죠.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가 있어요. 그 다음에 글자랑 관련된 거 바로 문자 팔레트, 바로 캐릭터 팔레트. 자, 요 메뉴인데요. 일단 이쪽에서 글꼴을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글자의 스타일이 있는데요. 요 글꼴마다 여기가 나타나지 않을 경우도 있고, 뭐 regular 혹은 italic, bold. 자, 요런 스타일을 가진 글꼴들이 있어요. 막 잇따르면은, 예, 요 글꼴에서 좀 더 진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눌러봤을 때 bold가 있더라 그러면 bold. 예. 뭐 Arial 같은 경우에는 예, 뭐 black도 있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쪽은 글자 크기가 되겠죠. 어, 십이 포인트 몇 포인트. 자, 그런데 요 글자로 정확히 맞출 때는 여기다 입력을 한다든가 여기에 예, 콤보 상자 눌러가지고 한다든가 아니면 예, 여기 증감 버튼을 누른다든가요. 아니면 여기서 쭉 드래그를 해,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블록을 설정을 해놓고 글자 크기 바꾸는 단축키는 컨트롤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자, 요거 뭐뭐보다 작다, 뭐뭐보다 크다 이거죠. 이렇게 얘를 눌러주면은 글씨가 점점 작아지고요. 얘를 눌러주면 점점 글씨가 커지죠. 그래서 내가 시각적으로 어, 글자 포인트에 관계없이 내가 한 이 정도의 글자 크기를 쓰겠다 그랬을 때는 예, 수치보다는 바로 요 단축키를 써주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요 옆에 거 먼저 보죠. 자, 얘는 행간, 자, 리딩인데요. 글자와 글자 사이, 그러니까 아니, 줄과 줄 사이의 간격을 조정할 때 사용하는 메뉴예요. 자, 얘도 글, 어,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기 때문에요. 자, 행간 단축키는 컨트롤 Alt를 누른 상태에서 상하, 자, 상, 위쪽 화살표를 누르시게 되면 행, 행간이 줄어들게 되겠고요. 얘는 행간이 넓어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수치를 입력할 수도 있고요. 이 수치는 이 글씨 크기에 비례를 해요. 그래서 지금 십이 포인트인데 십사 점 사다 그러면 십이 포인트, 이 글씨보다 좀 크니까 약간 떨어졌다는 소리죠. 만약에 삼십 포인트였다 그러면은 좀 떨어지려면 삼십 포인트 이상을 지정을 해줘야죠. 자, 그런 거 귀찮고 내가 눈으로, 어, 확인하면서 줄 간격을 지정하겠다 그러면 컨트롤 Alt 그 다음에 상하 방향키를 적절히 눌러서 네, 줄이거나 늘리거나 할 수 있다는 거. 자, 왼쪽에 얘는 글자의 높이를 조정해 주는 기능이에요. 자, 맨 처음에 글씨 썼을 때는 여기 알이에이 요 높이였어요. 높였는데 요 씨오자면 이백 퍼센트로 지정을 하게 되면 얘가 키가 두 배로 커진다는 거죠. 자, 요 옆에 거는 바로 너비를 조정해 주는 거야. 글자의 폭, 너비를 조정을 해줘요. 자, 요 씨오처럼 너비가 요 정도였는데 요 알이만 블록을 설정해서 너비를 이백으로 해주니까 두 배의 공간을 차지하는 거죠. 자, 이거 뭐 한글에서는 뭐 장평이라고 부르는 기능이죠. 자, 여기 브이에이 이렇게 써 있는데요. 요거는 어떠한 특수한 글자들, 자, 영어에서요. 자, 이렇게 에이브이 보면 A까지 이렇게 딱 그물 영역을 차지하고요. V 영역 차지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A, 뭐 G 뭐 이런 식으로 영역을 차지하는데 어떤 특정 문자를 좀 미세하게 조정을 해서 보기 좋게끔 얘처럼 이렇게 만들어 줄 때 바로 요 커닝이라는 기능을 쓸 수가 있어요.
자, 다른 문자에는 뭐 이알 같은 경우는 커닝을 놓는다 해도 별 조정이 되지 않을 거예요. 바로 여기 이런 식으로 되었을 때. 예. 자, 자간은 모든 글자의 간격을 일괄적으로 다 조정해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기본은 영 퍼센트고요. 마이너스 값을 주게 되면은 점점 붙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주게 되면 글자 사이의 간격이 떨어져요. 음. 자, 얘 같은 경우는 모든 문자에 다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원래 써놓고 자간을 한꺼번에 조정을 한 거죠. 그래서 요 폭이 예, 쭉 줄어들었어요. 단어와 어, 글자와 글자 사이가 예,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것이죠. 자, 얘 자간 단축키도 있는데요. 얘는 컨트롤 Alt 왼쪽 방향키 누르면 자간이 줄어들고요. 오른쪽 방향키 누르면 늘어나게 돼요. 자, 여기는 일 번과 관련돼서 통과. 자, 얘는 이제 기준선 위치 조정하는 그런 기능인데요. 얘는 패스 위에다 글씨를 써놓고, 뭐니 원 같은 데다 글씨를 써놓고 그때 기준선을 좀 올려서 선과 글씨가 좀 떨어지게 할 때 그때 쓰면 좀 유용하고요. 자, 얘 같은 경우, 자, 이게 뭐 숨 쉬라 써 있는데 원래는 이 숨자 기준이에요. 이렇게 써 있는 애인데 요 실자만 예, 블록을 잡고서 만 십 포인트 정도 올려준 거예요. 얘는 십 포인트 마이너스 십 포인트 정도를 써서 숨자보다 아래로 이렇게 내린 거죠. 자, 이것을 원래 기준선에서 위로 올리거나 내리고 이럴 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더라. 자, 이제 나머지 여기 이제 속성들이 있는데요. 여기 티티 대문자 티티 이렇게 돼 있는, 돼 있어요. 얘는 소문자로 써놓고 큰 대문자로 바꾸고 싶을 때, 자, 소문자로 써놓고 해놓으면 이렇게 큰 대문자. 자, 여기 T자가 있고 쭉 작은 T자가 있는데요. 얘는 소문자 크기의 대문자로 바꿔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얘도 다 대문자인데 키가 좀 작죠. 소문자 크기의 키예요. 그래서 작은 대문자로 변경. 그 다음에 여기 T 제곱 이렇게 써 있네요. 자, 이거는 위첨자가 되죠. 그래서 삼, 이를 그냥 써놓고 이만 블록을 잡고서 얘를 눌러주게 되면 요 이자가 바로 요 위쪽으로 쓱 올라가요. 자, 지금 보면 삼, 이, 이자 조금 더 올라가고 싶어요. 그러면 요 이자만 블록 잡고 그때는 기준선을 조금 높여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자가 조금 더 올라갈 거예요. 자, T자 있고 밑에 숫자 일 써 있네요. 얘는 아래 첨자가 돼요. 이런 화학식 쓸 때 씨오투를 다 써놓고 이만 블록 잡아서 얘 아래 첨자를 눌러주면 이렇게 밑으로 쏙 들어가죠. 자, 얘도 너무 밑으로 내려갔다 그러면 기준선을 조금 바꿔주면 되겠죠. T자 밑에 밑줄 쫙 있네요. 예, 얘는 예, 블록을 잡고 원하는 글씨만 이렇게 밑줄을 이제 그을 수가 있죠. T자 중간에 선 찍었어요. 자, 취소선이죠. 자, 글씨 예, 블록 잡고서 얘 눌러주면은 이렇게.
자, 이제 우리가 실제로 하나하나 기능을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을 열게요. 자, 더블 클릭해서요. 자, 일러 예제에서 공오 다시 일 문자 툴을 불러오세요. 자, 이 메시지 나오면 그냥 yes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기본 글자를 한번 써볼게요. 예, 가로로 쓸 수 있는 거. 자, 옆에 도구 상자 보시면 여기 T자 있죠? 자, T자 나와서 여기 타입 툴 이거 선택이 돼 있고요. 자, 요 메뉴로 그냥 잠깐 꺼내 놓을게요. 자, 오른쪽에 요 삼각형 쫙 누르시면 이렇게 뜯어져 나오죠? 그러면 타입 툴 모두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글자를 이제 쓰기 위해서는 이제 두 가지 방식으로 쓸 수가 있는데요. 일단 클릭해서 쓰거나, 그러니까 예, 그냥 한 줄씩 한 줄씩 뭐 이렇게 쓰겠다 그러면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정렬을 나중에 이제 배우게 될 텐데, 예, 양쪽 정렬을 쓰고 싶다 그랬을 때는 이렇게 드래그해서 박스를 이런 식으로 해서 드래그해서 박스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글씨를 입력하시는 거예요. 자, 지금은 그냥 클릭해서 할게요. 자, 자, 이렇게 클릭하시고 oh my god, 네, 음, oh my god. 자, 그 다음에 글씨를 다 쓰시면은 여기서 선택 툴로 하시던가 아니면 컨트롤 누르시고 그냥 엔터를 누르세요. 네, 컨트롤 엔터. 그러면 이렇게 bounding box 되면서 일로 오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빈대 눌러서 박스 해제. 자, 얘를 다시 클릭하시고요. 우리 여기서 타입 툴을 누르시게 되면은 음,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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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위에 옵션 상자에 이제 기본적인 것들이 있어요. 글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크기. 자, 이건 이제 스타일인데 여기에 어도비 명제 에스티디 얘는 요 스타일은 없는 애예요. 그래서 여기는 비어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정렬, 왼쪽, 가운데, 오른쪽 정렬 이런 게 있고요. 자, 이건 이제 나중에 할, 예, 이제 변형하는 도구가 여기 있고요. 자, 글꼴을 바꿔볼게요. 자, 여기서 바꿀 수도 있고요. 자, 일단 얘가 자, 이렇게 선택이 돼 있으면 이 박스 전체가 다 바뀌게 돼요. 자, 눌러서 음, 영어니까 그냥 영어 글꼴 중에서 아무거나 한번 해보죠. 일단 얘 정체를 볼까요? 음, 쿠퍼 에스티디로 한번 해보죠. 그 다음에 크기는 이십사 포인트, 그 다음에 속성 블랙 눌러서 스크롤바 쭉 아래쪽에 쿠, C, C, 쿠퍼 에스티디 black. 자, 얘로 해주고요. 크기 이제 블랙으로 됐고, 여기 스타일 잠깐 볼까요? 아, 얘는 블랙 하나밖에 없네요. 자, 좀 진하게 나오는 애예요. 크기 이십사. 자, 이렇게 되죠. 뭐 박스 이렇게 드래그해서 옮길 수가 있고요. 일부 글씨만 바꾸고 싶다 그러면 예, 더블 클릭해서 커서 집어넣고요. 예, 블록을 잡고 얘만 예, 이렇게 바꾼다던가, 이렇게 나중에 또 색상을 바꾼다던가 이렇게 해줄 수가 있죠. 자, 컨트롤 Z 눌러서 복귀를 할게요. 자, 커서 여기 안에 있는 상태고요. 자, 여기서 예, 더블 아니 세 번 더블하면 한 단어고요. 따다닥 하면 전부 블록이 설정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커서가 있는 상태에서 컨트롤 A를 누르세요. 예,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영어 A자 그러면 컨트롤 All이 되어서 모두 선택 블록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바로 단축키로 크기 지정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시프트를 동시에 왼손으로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방향키를 눌러볼게요. 오른쪽. 그러면 커지는 거죠. 글씨가. 안 커져요. 잠시만요. 예, 잘못 써놨어요. 예, 방향키가 아니죠. 음. 자, 블록 잡은 상태에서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뭐뭐보다 크다. 자, 컨트롤 시프트에서 요거 뭐뭐보다 크다. 그 다음에 작다. 뭐뭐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 글꼴이 커지고 작아지는 거죠. 그래서 내 눈대중으로 어느 정도 크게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글자 크기 변경하는 단축키를 이용하면 좋고요. 뭐 다 하셨으면 컨트롤 엔터 눌러서 이렇게 입력 확정. 자, 글씨 색깔은 역시 여기에 클릭해서 여기에 bounding box로 전체를 잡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 스와치 팔레트에서 내가 원하는 글자를 이렇게 눌러주면 전체가 바뀌게 되고요. 더블 클릭해서 블록을 잡고 색상을 눌러주면 그 색상만, 자, 블록이라 보색으로 보여요. 자, 컨트롤 엔터 눌러가지고 입력 확정 이렇게 하면 제대로 보이게 되죠. 자, 이번에는 기본 글꼴로 변경되는 거 방지하는 그거 옵션. 자, 이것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얘 글씨. 음. 자, 그 전에 자, 윈도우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캐릭터 패널을 빼낼게요. 여기서 타입 들어가시고, 자, 단축키는 컨트롤 T고요. 캐릭터를 눌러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 캐릭터 팔레트가 나왔어요.
자, 얘 글꼴을 얘대로 한번 해볼게요. 내가 어떤 글꼴을 했는데 에이치와이 동력 B로 내 글씨를 쓰려고 글꼴을 미리 지정해 놓고 쓰다 보는데 드래그까지는 되는데 그하여 쓰는데 바로 얘가 이렇게 명조체로 그냥 바뀌어 버리는 경우예요. 자, 한번 해보죠. 다시 눌러놓고 여기다 클릭, 그리고 글꼴을 에이치와이 동력 B로 바꿀게요. 에이치와이 동력 B, 크기도 좀 작게 할까요? 그래서 한, 자, 이십사 정도 해놓고, 음, 자, 한영 바꿔서 드래그 하여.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보니까 나중에 뭐 드래그하여 어쩌고 저쩌고 썼는데 나는 에이치와이 동력 B로 쓰는데 이게 다 바뀌어 버렸어요. 그러면 다시 눌러서 글꼴을 다시 또 바꿔줘야 된다는 소리죠. 이렇게. 자, 요거 귀찮다는 소리예요. 자, 그래서 우리 Edit Preference 그 다음에 타입에 들어가서 Enable Missing Glyph Protection이라는 것을 체크를 해제하고 우리가 쓰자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봐요. 우리 옵션에서 한번 해본 거 Edit Preference의 타입 문자 관련. 자, 여기서 우리 요것도 빼놓으시라 그랬죠. 그래서 Show Font Names in English. 자, 영어로 글꼴 우리 아까처럼 뭐 에이치와이 동력이라는 글씨 한글로 안 나왔다 그러면 이 체크를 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은 바로 얘예요. 자, 자, 요거 체크를 빼놓고 오케이. 다시 한번 써보죠. 자, 이렇게 놓고 요 밑에다가 다시 클릭해서 에이치와이 동력 B죠. 그러면 드래그 하여, 드래그 하여. 자, 이제는 그하여 얘도 변하지 않죠. 자, 그래서 요거를 설정해 놓으면 편하다라는 거죠. 자, 다음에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 문단 기능을 지정해서 지금은 여기 왼쪽도 맞고 오른쪽도 맞고 있죠. 자, 원래는 이제 기본은 자, 다음에 배우겠지만 요 문단 패널, paragraph 패널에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쪽이 왼쪽은 맞지만 오른쪽이 이렇게 이렇게 예, 울퉁불퉁해지죠. 자, 이렇게 ragged 현상이 발생이 돼요. 만약에 여기도 맞추고 싶다 그러면은 얘를 박스를 먼저 드래그해서 만든 다음에 글자를 입력해라 이런 소리죠. 그래서 타입 툴 선택하시고 내가 원하는 영역만큼 이렇게 드래그를 해줘요. 글자 크기 좀 작게 십 포인트 정도로 하고요. 음. 예, 다 쓰기 귀찮아요. 요거 복사해 올게요. 자, 컨트롤 C 해서 <clears throat> 자, 컨트롤 V. 그러니까 여기서 엔터 친 것이 아니에요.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그로쉐이까지 치고 여기서 엔터를 치고 다시 입력을 쭉 해나간 거죠. 자, 뒤에서도 좀 하겠지만요. 여기까지는 계속 치고 여기에 막혀서 글씨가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에요. 여기서만 엔터를 치게 된 거죠. 이렇게 엔터와 엔터 사이 여기를 우리는 하나의 문단 혹은 이제 단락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양쪽 정렬했을 때는 이 한 단락을 기준으로 이렇게 해요. 그래서 여기서 엔터를 엔터를 다 치면 한 줄이 한 단락이기 때문에 요 양쪽 맞춤이 될 수가 없어요. 음, 확대가 맛이 갔네요. 자, 글자 크기 좀 더 볼게요. 자, 얘를 바꿔볼까요? 자, 여기 이제 클릭하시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십사 포인트가 있고요. 여기 이제 드롭다운 버튼 누르시면 여기 이제 수치들이 쭉 있게 되죠. 그래서 이십사에서 한 단계 높은 게 삼십육이네요. 이렇게. 근데 삼십육은 너무 크고 이십사보단, 어, 삼십육보단 작고 이십사보다 좀 큰 거 하고 싶어요. 삼십 포인트는 없으니까 그때는 여기서 이제 직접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이렇게 엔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증가 버튼, 여기 감소 버튼이 있네요. 자, 여기 증가 버튼 누르니까 여기 일 포인트씩 쭉쭉 늘어나고요. 이렇게 일 포인트씩 감소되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드래그 기능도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음, 아, 얘는 안 되죠. 포토샵에서 되는 거고. 자, 여기서 글자 크기 이런 식으로 저장하시고, 아니, 지정하는 방법, 그 다음에 단축키를 쓰는 방법 알아두시고요. 자, 이번엔 행간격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보니까 글씨를 딱 썼을 때 이렇게 연습만이 살 길이다 이렇게 써, 써놨는데요. 여기 현재 지금 기본 글씨 이제 이십사 포인트인데요. 여기 눌러보시면 이제 오토로 되어 있어요. 자, 오토로 되어 있으면 얘보다 약간 큰 치수 정도로 자동으로 이렇게 띄워준다는 거죠. 자, 이거를 좀 더 붙인다던가 이렇게 예, 떨어뜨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얘를 한번 해보자. 자, 얘를 선택하시고 여기서 수치로 할 수가 있어요. 이십사 포인트인데 이십사 포인트면 자, 이십사 포인트로 행간을 정해보죠. 자, 이렇게 해보니까 거의 이제 붙을둥 말둥 이렇게 해준 거죠.
더 작은 거 십팔 포인트 정도 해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겹치게 되는 거죠. 기본 글꼴 크기보다 행간이 더 작아지니까요. 그래서 기본은 오토로 놓고 이제 쓰시고요. 자, 얘처럼 이렇게 띄고 싶다 그랬을 때는 이제 이거보다 좀 큰 수치를 해줘야 될 거예요. 그런데 눈대중으로 그냥 내가 보면서 이게 좋다 그러면은, 자, 더블 클릭해서 예, 블록을 다 잡을게요. 컨트롤 A 누르시던가 블록 설정 이렇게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컨트롤 Alt 키를 누르시고요. 아래 방향 키를 먼저 눌러볼게요. 그러니까 줄 간격을 아래쪽으로, 그러니까 떨어지게 하는 거죠. 자, 한번 누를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위에 방향 키 누르면 들러붙게 되죠. 자, 이렇게 가니까 완전히 겹쳐버렸어요. 그리고 요 위에 보시니까 수치가 나타나요. 자, 최하 일 포인트, 아래로 하나 누르니까 십일, 이십일, 삼십일, 사십일, 오십일. 자, 이런 식으로 쭉 떨어지게 되죠. 자, 이것이 바로 이제 행간격. 우리가 이제 행간격을 쓰게 되면 다음에 쓸 때도 요 행간격이 그대로 적용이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니까 그 글씨가 퍽 떨어졌더라 그러면은 요쪽을 한번 살펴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이제 글자 크기와 행간격을 알아보았습니다.